안녕하세요. 대출남자 대남입니다. 오늘은 주택담보대출, 주담대 시 대표적인 위반사항과 대응 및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전 저에게 아주 다급한 목소리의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전화 주신 분께서는 예전에 생활안정자금을 받고 나서 최근에 주택을 매수하셨는데 매수 시점이 약 삼 개월이 지난 현재 생활안정자금을 받은 은행으로부터 다음 달까지 회수 요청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먼저 주택담보대출 약정위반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주담대 한도를 받았지만 이것을 지키지 않았거나 생활자금 목적으로 대출을 받은 뒤 집을 구입한 경우입니다. 이분의 경우 두 번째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주담대 서류들을 작성하실 때 수많은 서류들을 사인하다 보니 약정서 내용을 잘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잘 살펴봐야 합니다. 주택담보대출도 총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처음에 집을 매매하실 때 받는 대출과 소유권 이전이 삼 개월이 지난 후 받는 생활안정자금 대출입니다. 이분의 경우는 두 번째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약정 위반 시에 바로바로 금융사에서 금융사 전산에 떠서 고객님께 즉시 회수 요청이 들어오거나 유예기간을 주어 위반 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면 좋겠지만 그 기간이 은행과 시기마다 다 제각각이어서 이런 사항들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렇게 약정위반 회수 금액이 지금까지 약 오천억 원 가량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약정위반을 하게 되면 정해진 기간 내에 즉시 상환을 해야 하고 해당 계좌는 연체 계좌로 분류가 되며 상환 여부와 무관하게 신용정보기관에 등록되어 삼 년간 주담대가 금지됩니다. 이렇게 금융사로부터 요구를 받게 되며 타 금융사에서 상담을 받으려고 해도 불가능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가구원의 주택 구입도 위반이며 분양권 취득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집을 사지 않더라도 세대주로 존재하는 일 가구 내에 구성원 모두에게 적용되는 약정사항이기에 가구원이 주택을 구입해도 위반사항에 포함이 되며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분은 기존 주택을 매도하여 자금 마련을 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요즘 같은 시기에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아 저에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규제와 무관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상품으로 해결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하지만 금융사별 금리와 한도 비교는 반드시 필요하죠. 당사는 정식으로 등록된 금융업체만을 까다롭게 선정하고 엄선하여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규제에 적용받지 않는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하여 다행히 대출을 전액 상환하셨습니다. 만약 기한 내에 상환을 못해서 기한이익 상실이 된다면 바로 경매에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설마 진짜 경매에 넘어가 버리겠어? 하지만 정말 경매에 넘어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환 사실 여부와는 상관없이 이미 약정 위반을 하셨기에 삼 년간 이분은 대출이 불가하십니다. 위반 시점 계산은 은행원 분들도 말이 다 달라서 헷갈릴 수 있지만 통보일 기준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위반했던 당시 기준 일자에도 담보대출을 제재 없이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토부나 은행도 일자별로 한 건 한 건 감사하기는 어려워 한 번에 감사하는 감사 시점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약정위반 사실이 발각되면 해당 은행에 통보하여 은행에서 채무자에게 특약 위반 사실을 고지한다고 합니다. 각자의 생각과 기준, 기업의 경영적 부분, 정부의 여러가지 정책과 대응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급변하는 시장에서도 여러가지로 조금만 더 친절했으면 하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담대 대표적인 약정위반 사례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카페나 당사카톡을 통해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남이었습니다.